모듈형 캡스톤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전기과 이재훈입니다. 자, 캡스톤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러한 피라미드를 지을 때 열심히 돌을 쌓아서 짓게 되죠. 돌을 쭉 쌓고 그 앞에 스핑크스도 우리가 만들어서 세우게 되고 해서 우리가 이러한 피라미드를 제작하는데, 그래도 이 피라미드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요 맨 위에 돌을 갖다가 얹어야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돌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capstone이라고 하죠. 그래서 캡이라고 하는 것은 잘 알다시피 모자라는 얘기가 되겠고, 스톤이라고 하는 것은 돌이 되겠으니까 이러한 모잣돌, 이걸 한글로는 또 갓돌이라는 의미로 얘기를 하는데, 자, 이러한 학문적으로 마지막에 어떠한 완성을 갖다 꾀하는 부분, 이걸 우리가 capstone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캡스톤 디자인은 다른 대학이나 다른 분야에서는 또 창의적 종합 설계라고도 얘기하는데, 자, 학문 분야별로, 자, 이것은 모든 분야가 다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학문 분야별로 습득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학년 1학기, 2학기, 2학년 1학기, 뭐 3년제 같으면 3학년 1학기, 아니면 2학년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어떤 작품이나 아니면 과제나 이런 것들을 학생들 스스로 설계하고 제작함으로써 창의성과 실무 능력, 그리고 팀워크 능력, 리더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한 전문 인력 육성 교육 프로그램을 갖다가 우리가 캡스톤 디자인이라고 얘기하고, 교육부에서도 이러한 캡스톤 디자인 교육이나 아니면 창의적 종합 설계의 과정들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서 권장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캡스톤 디자인의 종류를 살펴보면 캡스톤 디자인은 기업 연계 기반 캡스톤 디자인과 일반 캡스톤 디자인, 그리고 학제 간 융합 캡스톤 디자인으로 우리가 나누고 있는데, 자, 기업 연계 기반 캡스톤 디자인은 말 그대로 산업체에서 어떤 문제나 주제를 제시하고 캡스톤 디자인 교과 운영에 산업체 인사가 직접적으로 참여해서 우리가 그 과제를 수행하는 그러한 과정을 기업 연계 기반 캡스톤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러한 캡스톤 디자인은 굉장히 바람직해요. 그런데 이게 매년 수행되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과 연계하기 어려운 분야나 어려운 학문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갖다 보완하기 위해서 일반 캡스톤 디자인이라는 것도 할 수 있다라고 제시를 했고요. 이것은 어떤 거냐 하면 캡스톤 디자인 과제 창출 시 기업과의 연계 없이 교수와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과제를 창출하고 수행하는 그러한 캡스톤 디자인을 갖다가 우리가 일반 캡스톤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요즘 또 많이 각광받고 있는 분야는 뭐냐 하면 학제 간 융합 캡스톤 디자인을 말하는데, 타학과나 학부, 전공 이런 학생들과 연계해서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를 갖다가 수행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학제 간 융합 캡스톤 디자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과제에 있어서 개발하고자 하는 내용은 학제 간 융합 캡스톤 디자인 분야에 속하지만, 자, 모듈형 캡스톤 디자인으로서 특히 어느 분야의 모듈을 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냐 하면 ICT 캡스톤 디자인 모듈을 갖다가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ICT 캡스톤 디자인의 모듈이라고 하는 게 뭐냐? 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전체적으로 이 모듈은 ICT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ICT면 ICT, 3D 프린터면 3D 프린터, 아니면 뭐 물리치료과의 모듈이면 물리치료과, 각각의 전공별, 아니면 교수님들이 전공 분야, 자기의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한 모듈을 갖다 개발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로 모듈들을 일단 다 구성을 해놓고 그 각각의 모듈들이 필요한 부분에서 우리가 가져다 쓰고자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의 전문 지식과 집단지성 이런 것들을 갖다가 활용해서 우리 여주대학에서 진행하고자 하는 다양한 캡스톤 디자인의 과제들, 이런 모듈들을 갖다가 이용해서 한번 활용해보자, 그리고 잘 해보자 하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ICT 모듈을 예를 들면, 자, 여기에서 뭐 가장 기본적으로 LED 제어 1개, 2개, 3개, 4개 가지고 우리가 제어하는 그런 것들을 갖다 실습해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각종 전기, 전자 관련한 스위치들 제어, 온오프 제어도 좋고요. 뭐 다양한 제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구성하기 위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프로그램 노란색으로 두 가지를 지금 제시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어떤 내용, 제어문과 반복문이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 구조와 조금 그거를 벗어난 좀 어려운 부분들을 얘기하는 함수나 모듈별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을 거고요. 또 이제 각종 센서들을 보면 온습도 센서라든지 아니면 초음파 센서, 아니면 적외선 센서, 각종 센서, 물론 세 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센서들이 여기 다 포함이 될 수 있는데, 일단 지면상의 한계 때문에 한 세 가지들을 센서로 예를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아날로그적인 제어를 위해서는 PWM 제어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듈들도 집어넣고, 그리고 소리나 이런 것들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운드 제어, 뭐 부저 제어도 좋고요. 뭐 좀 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사운드 제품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화면 표시나 이런 것들 출력을 표시하기 위해서 LED 출력도 좋고 LCD 출력도 좋은 LCD 디스플레이, 물론 D가 디스플레이로 좀 중복이 되지만 어쨌거나 LCD 디스플레이, 그리고 요즘 전기 자동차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각종 모터들, 그래서 DC 모터라든지 서보 모터라든지 아니면 뭐 스텝 모터도 여기 들어갈 수 있겠지만 각종 모터들을 제어하는 것들, 그리고 좀 더 그 난이도를 좀 높이면 RFID 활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멀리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조절하기 위한 원격 제어, 이런 것들을 다 ICT 모듈로 만들어 놓고, 자, 만약에 이것들을 전기 전자 분야에서 활용한다 그러면 뭐 이 대부분들을 수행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원격 아니면 자율주행 자동차의 어떤 기초 부분에서 우리가 좀 쓰고자 한다 그러면, 자, 기초에서 쓸 수 있는 것은 자동차의 뭐 전조등이라든지 방향등, 뭐 브레이크 등, 이런 등 구조를 위한 LED 제어, 그리고 뭐 각자 그 좌회전 우회전 나타나기 위한 스위치 제어, 그 다음에 그 불을 갖다가 환하게 밝힐 것인지 덜 밝힐 것인지 하는 강도 조절을 위한 PWM 제어, 아니면 속도가 PWM 제어는 모터 속도를 갖다 조절하는 게 되겠죠. 자, 그런 부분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거리를 측정하기 위한 초음파 센서, 이런 것들이 여기에서 각각 모듈들을 갖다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그 난이도가 높은 뭐 그 함수 모듈별, 그리고 원격 제어라든지 아니면 모터에서는 뭐 서보 모터나 DC 모터 이런 모듈들을 각각 가져오고, 그리고 자동차에서 필요로 하는 차체 조립이라든지 아니면 부품별 각각의 프로그램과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결합시키고 주행하는 프로그램들, 그리고 원격 제어하는 이런 것들을 갖다가 완성해서 자율주행 그 자동차의 기초 분야인 하나의 캡스톤 디자인 과제가 있다 그러면 요걸로 완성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추세를 보면 현재는 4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ICT 기술이 기반이 되고 이 기반을 통해서 각각 다른 학문과 융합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떤 한 분야만 가지고 어떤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은 벗어났기 때문에 뭐 어떤 물리치료다 그러면 물리치료만 갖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보면 보건계열, 뭐 인문계열, 다양한 분야가 예체능 계열 뭐 다 있겠지만, 자, 요즘 보시면 이 보건계열에서도 보면 최근 어떤 발표장에 가보면 그 데이터, 엑스레이, 수많은 엑스레이 데이터를 갖다 학습시켜 가지고 만약에 폐렴이라든지 폐와 관련된 질환을 찾아내는 그러한 그 기계 머신 러닝을 갖다가 이용한 어떤 진단이라든지 이런 발표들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빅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충분히 활용이 돼야 되고요. 자, 그리고 원격 치료나 원격 진단을 위해서는 뭐 인공지능도 필요하고요. 센서도 필요하고요. 그 로봇, 드론 이런 것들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의료 데이터를 갖다가 쌓아서 빅데이터로 우리가 그 축적을 해놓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또한 인문 계열에서는 아침에 출근을 해서 메일을 확인하고 엑셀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그 데이터를 분석한 후에 차트를 만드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과거에 굉장히 고난이도의 직원이 반나절 정도로 했다 그러면 그걸 자동으로 해주는 RPA, Robotics Process Automation이라 그래서 이런 사무 자동화를 갖다가 해주는, 자, 이 RPA를 가동시키면 불과 뭐 1, 2분 만에 그 반나절 동안 했던 그런 어려운 일들이 뚝딱 해결되는 굉장히 그 빠른 그 속도를 보이고 있고요. 또 어르신을 돌본다든지 이런 것들은 로봇들을 아니면 그 요즘 인공지능 스피커라든지 각종 센서들을 이용해서 돌봄 서비스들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 분야에서는 에듀테크라고 해서 하이테크, 하이터치 해서 기술을 이용하지만, 고난이도의 기술을 이용하지만 하나 학생 한 학생의 개별 맞춤형 하이터치가 가능한 그런 교육 HT, HT라고 해서 요즘 교육 분야에서 아주 핫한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체능 분야에서는 요즘 인공지능을 이용한 작곡이라든지 연주 이런 것들은 심심치 않게 많이 볼 수 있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체육이나 어떤 그 재활 쪽에서는 각각의 사람의 몸을 진단을 하는데 각종 센서를 이용해서 그래서 개개인에 맞는 운동 처방을 갖다가 내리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ICT들이 기반이 돼서 이러한 ICT를 기반으로 해서 다른 여러 분야들과 결합하는, 그리고 capstone도 마찬가지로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프로세서라든지 드론, 로봇, 프로그래밍, 3D printing, 에너지, 자율주행, 센서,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런 기술들이 상당히 중요한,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씩 모듈들로 구성이 돼 있다 그러면 각각의 다른 계열에서도 필요할 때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공별이라든지 교수별로 제작된 모듈의 조합으로 타 분야와 전공의 과제 수행에 활용할 수 있는, 각각 이렇게 해서 만약 개발된 모듈이 ICT 모듈도 있고 3D 프린트 모듈도 있고 물리치료 모듈도 있다 그러면 어떠한 예를 들어서 특수 목적의 어떤 의료 재활 capstone design을 갖다가 수행해야 된다 그랬을 때는 여기에 각각의 의료 재활의 기본적인 어떤 내용을 먼저 다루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만약에 ICT 모듈이 필요하다 그러면 ICT 모듈을 갖다 붙이고, 그리고 3D 프린트 모듈이 필요하다 그러면 3D 프린트 모듈을 갖다 붙이고, 그리고 또 의료 재활의 전문 분야들이 또 필요하면 그걸 붙이고, 그리고 치료나 재활이 필요하다 그러면 물리치료 분야들을 붙어서 최종적으로 특수 목적의 의료 재활 모듈을 갖다가 완성시키는 그런 capstone design을 갖다가 다양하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리고 깊이감 있게 우리가 이것들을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자 해결하려고 그러면 불가능했던 문제들이 이러한 모듈들을 활용한다 그러면 그래도 상당히 전문적인 그 과제 수행 해결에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전공별, 교수별로 각각의 이러한 캡스톤 디자인의 모듈을 제작을 하고 라이브러리하고 기자재까지 미리 준비해서 그걸 그대로 그냥 갖다 써서 그 실습에 활용할 수 있다 그러면 굉장히 그 도움이 되겠죠. 그 모듈들로 만든 것들은 강의 자료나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활용할 수 있게 해주시면 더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는 전공별이라든지 교수별 콘텐츠 개발에 제작 지원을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콘텐츠들이 확보가 된다 그러면 일단 굉장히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거고 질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일단 양이 더 중요하고요. 교육 콘텐츠의 대략 준비와 운용이 필요하고요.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대학 경쟁력에도 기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캡스톤 디자인 모듈 해서 ICT 개발 쪽으로 시범 자료를 갖다가 개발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